긴급 속보로 전해드렸던 LG 내야수 김유민 선수가 음주운전 적발, 그것에 따른 1년 실격 처분을 받게 됐습니다.
무거운 주제를 하게 됐네요.
사실은 다들 깜짝 놀라는 사건이었어요.
갑자기 나왔어요.
네.
네, 아예 준비도 하지 않았고
음.
네.
오늘 주제는 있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 아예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음.
네.
방송 들어오기 직전에 요게 나와서 제가 기자님한테 오시는 길에 조금 한번,
음.
체크해달라.
예, 한 번만 체크해 달라 정도만 했습니다.
네. 저도 사실 모르고 있었어요.
네.
이제
네.
네네.
운전하고 이제 오는 과정에서 뭐 취재를 마치고 오는 과정에서
음.
네.
했는데, 일단 사건은 뭐 기사에 나온 대로가 되고요.
네.
뭐 야구인 동료끼리 먹었던 건 아니고
음.
음.
개인적인 이제 친구들하고 먹고 했는데, 면허 취소가 <laughs> 나왔잖아요.
네. 음.
네.
아하.
네, 이게 좀 큽니다. 지금 면허 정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 70경기고,
그렇죠.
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그 LG
음. 면허 정지는 70경기, 취소는 1년,
한 시즌.
1년.
2회는 음주운전 적발 시 5년 실격 처분,
네.
네네네.
3회 이상이면 이제 영구.
이제 영구 실격이죠.
네.
네, 그래서 지금 LG도 정말 놀랐다고 했. 그러니까 제가 들은 거는 모 관계자가 이제 운영팀 쪽에서 이제 보고가 올라왔으니까 보고, <laughs> 장난하지 마.
음. 네. 지난주에
아, 이게
야, 이게
이상영 실격 처분이
맞아요.
세 번이 <laughs> 한 해에
났는데.
이게 징계가, 예, 맞아요.
세 번이 나온다는 게.
그리고 징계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네. 그럼요.
근데 이 한 해 세 번이 나온다는 건 LG 구단도 당황스럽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교육을 안 한 것도 아니고,
그럼요.
네.
그리고 선수들이 참 이런 게 좀 한심한 게 주변에서 보잖아요.
음. 아, 그럼요.
네.
어떻게 되는지 아는데.
정점을 달리다가 음주로 꼬부라진
아,
네.
선수들부터 해서 유명 구단에서 가장 기대를 받고 있는 이런
그럼요.
음.
선수들이 크지 못하고 저런 걸로 인해서 꼬라박는 걸 봤는데, 그래도 저렇게 운전대를 <laughs> 잡는다는 거는 정말 이해를 못하겠고, 일단 저는 그래요.
음.
이거는 20살 먹은, 20살이 넘은 선수들이잖아요.
네.
네.
성인들이잖아요.
음.
이 선수들을 데리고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면서 야, 음주운전하면 이건
맞아, 맞아.
이렇게 돼.
네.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구단에서 그 교육을 안 했냐? 모든 구단들이 지금 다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럼요.
엄청나게 철저하게 해요.
네.
근데 그럼에도 한다는 것은 진짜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좀 정신 나간 행동이라고 저는 봐요.
네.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를 뭔가 깨우칠까, <laughs> 진짜.
그래서 이제 제가
아니, 뭐 제재도 하고, 징계도 하고, 이렇게 나올 때마다 이렇게 되게 쓴소리도 하고 하는데 또 나오는 거는, 네.
안 그래도 모 야구인하고 이제 오면서 좀 통화를 했는데, 야, 그럼 이거를 막는 방법은 저는 그거다.
네.
원 스트라이크 아웃이다 라고
그냥 아예.
한 방에.
했는데, 근데 지금 그 야구인이 뭐라고 그랬냐면 저한테, 지금 상대적으로 우리 지금 4대 스포츠리그 골프까지 하면 5대 중에 우리가 그러니까 야구 쪽이 좀 강하대요.
강하죠.
징계 빈도가 너무 세다.
강하죠.
네.
그래서 이게 인권이나 <laughs> 뭐 이런 거에 들어갔을 때 좀 너무 과하다는 측면도 있다. 그래서 원 스트라이크 아웃은 좀 신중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다르거든요.
네.
저희도, 네, 저도.
경각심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네. 이 정도면, 네.
예. 그리고 선수들이 저는 이제 그 이제 구단들에서 이제 한 번씩 제가 미디어 뭐 이렇게 대응 이런 거 강연 갈 때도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네네.
그게 뭐냐면 선수들한테 저는 그래요. 자, 유망주고 이런 걸 떠나서 그라운드에 뛸 수 있고 1군 그라운드를 밟으면 여러분들은 그라운드 가서 진짜 몸 한 번만 불러도 5만 원짜리가 몸에 덕지덕지
그럼요.
네.
붙는다. 그 정도로 당신들은 장래가 보장이 됐는데 사고 치면 안 된다.
금종범, 금, 쫙.
특히 음주운전 이런 거 하면 절대 안 된다.
그럼요.
하는데 안 되죠. 이거 뭐 저뿐이겠습니까?
네.
구단에서도 얼마나 많은 사례나 이런 광고를 이런 교육을 하겠습니까?
아니 뭐 왜 뭐 음주 아니 뭐 음주는 할 수 있어요. 20살 넘은 성인이니까 할 수 있는데 요새 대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 그렇죠. 음주는 할 수 있죠. 네.
네.
예?
요즘은 코로나 전에는 진짜 대리 잡기가 힘들었어요.
예. 그럼요.
대리 기사님들.
요새는 대리 불러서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웬만하면 다 잡혀요.
예.
네.
네. 코로나 이후 시대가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 참고로 저희 그 대표가 지난번에 우리 울산에서 저기 그 뭐예요 저기 퓨처스리그 뭐 교육리그였잖아요.
아, 네. 네. 교육리그, 폴리그.
그때 대구에서 포스트 시즌이 있어 대구에 있었는데 대리해서 울산 왔더라고요.
아, 대구에서 울산으로.
예. 얼마 안 하던데 생각보다. 예.
아니, 그러니까.
그 거리가 꽤 되는데 어디든 간다는 얘기예요.
네. 네, 어디든 간다는 얘기죠. 네.
그걸 아껴서 이 커리어에 이렇게 큰 흠집을
가요, 가요.
네.
내고 본인이 평생 살아왔던, 사랑했던, 해왔던 야구를 할지 못할지 또 실격 처분을 받으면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이 선수는 어쨌든 1군을 밟아보지 못했지만, 이거, 네.
맞아. 지금 7라운드 선수더라고요.
네.
예.
이 프로구단에 입단하기까지 쌓아온 게 있잖아요.
21년 7라운드예요.
네.
학생 때부터 이 해온 게 있는데 이걸 생각해서라도 이건 좀 조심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본인의 이 꿈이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안 드나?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자꾸 들어요, 저는. 예.
그러니까 정세영 기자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아마 그 야구인, 그 말씀하신 야구인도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것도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은 다른 운동선수들도 물론 음주운전 굉장히 나쁘고 그런데 그 똑같이 공인이잖아요. 근데 연예인들을 보면 그냥 스리슬쩍 조용히들 복귀하니까 아, 우리 선수들 좀 안타깝다.
네.
이런 생각은 들어요. 뭐 거기도 한참 전성기가 있는 사람들이 흠집을 받게 되지만 그들은 조용히 복귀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들은 평생 하는 거고 야구는 정말 길어봐야 20년 안쪽이라는 내
네, 맞아요.
한때뿐이에요.
네.
인생의 금쪽 같은 시간밖에 못하기 때문에 정말 본인들이 정말 어른답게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인TV님 슈퍼챗 주셨습니다. 아, 술 약속 있으면 그냥 택시 타고 지하철 타라. 버스 타라. 네, 천만 관중 돌파 첫 시즌인데 좀 이게 찬물 꼈는 격이잖아요.
네.
네.
그 LG 쪽은 일단 사과를 하죠.
네.
공교롭게 공교롭다는 표현을 써서 죄송한데 아니고요.
뭐 그쵸.
일단 세 번의 <laughs> 이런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야구단에서 한 시즌에 한 구단에서 그것도 후반기에 집중적으로.
네. 네. 네.
구단 삼진 아웃인데.
아니, 구단도 이게 지금 무슨 할 말 있겠어요, 지금.
네. 근데 구단이 앞서 말했죠.
계속, 예.
뭔 죄가 있어요.
이게 나올 때마다 지금 선수들 계속, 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 또 나오니까.
내가 마셨냐고. <laughs>
네.
예, 구단도 좀 답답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예.
네. 더 강하게 선수들 교육을 들어갈 것이고 더 이런 사례를 정리해서 선수들에게 더 강력하게 주지를 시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요.
그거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할 수 있는 거는 성인들을 어떻게 해요?
네.
네.
아까 그 댓글창에 뭐 실명 거론하셨지만 강정호 선수요. 근데 제가 본 선수 중에 제일 아까운 선수예요.
아, 뭐, 네.
뭐 다들 그렇게 느끼시겠지만 그 대단한 재능에 뭐 그것만 아니었으면 정말 어마어마한 커리어에
그쵸. 계속, 네.
그렇죠.
대단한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선수였는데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한 번 더 고민 정말 하시고 차라리 그냥 차 버리고 근처에 있는 그냥 숙박업소 가서 주무세요. 그게 낫지 않아요?
그게 나아요. 차라리 택시 타는 게 나아요.
네.
네, 그냥 택시 타는 게 나아요.
택시 타는 게 나아요.
그럼요.
네.
저는 그게 제일 아까 박한이 코치도 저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저게 네, 맞아요.
레전드인데.
레전드고 진짜 명예롭게 은퇴를 진짜 은퇴식을 성대하게
네. 그럼요.
하고 영구 결번 받고 이런 선수였죠.
이런 선수였는데 그거 하나로 자초지종 어떻게 했던 거 안 해.
네. 네.
뭐 전날 먹고 아침에 숙취 일전을
그럼요.
네.
했던 거 안 해. 애매하면 안 잡아야 돼.
그럼요. 네.
애매하면 안 잡아야 돼.
네.
택시, 예.
네. 택시.
아니면 호텔. 그냥 주무세요.
네.
그게 훨씬 낫지.
그리고 음주운전은 저는 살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예비
네, 아, 그거 맞습니다.
예.
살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거 맞습니다. 네.
내 주변에 어떤 지인이나 내 가족들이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해봐요.
네.
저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술 드시면 퀵보드 타지 마세요.
그것도 안 됩니다.
퀵보드도 안 됩니다.
그것도 아마 모 해설위원이 한번 타가지고.
자전거도 안 됩니다.
네, 그것도 안 됩니다. 술 드시면 그냥 대중교통 타세요. 택시 타세요.
예, 택시 좋아요.
네.
예.
네.
요새 택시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밤늦게 귀가를 했는데, 예, 택시만 예전에는 한 12시 언저리에는 택시 잡기 어렵거든요.
아, 엄청 많은데.
12월 달에 택시
네.
예. 근데
대리는 <laughs> 거의 못 불렀죠. <laughs> 금액 계속 올리고.
요새는 쉽게, 그럼요.
네.
<laughs>
예, 안 와 아무나 했는데 요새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예, 바로.
저 서머 레오님이 말씀해 주신 게 맞아요. 이런 것들로 팬들이 등 돌리는 순간 이 야구판 전체가 위험해진다라는 거를 조금 깨달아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칼럼 쓴 게 그렇게 했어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하나가 쌓여서 KBO 리그의 이 신뢰가 무너진다고 저는
네.
그럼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KBO 리그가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긍정적인, 그리고 약간의 예전에 막 그들만의 리그, 부정적인 시선에서 지금 긍정 뉴스가 많아지면서 정말 KBO 리그 경기장은 다 가고 싶어 하는데 근데 이런 사건들 하나 둘이 터지면 이게 이제 신뢰 구멍이 생기게 되는 거고, 그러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럼요. 네.